안녕하세요, 바약사입니다. 아, 산채품 판매 영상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. 아, 일, 이, 삼 번 세, 세트가 있고요. 어, 한 오늘 한 시간 정도 밭자리 다녀왔습니다. 산행 영상은 없고 사진으로 대신해서 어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일 번 중투고요. 이 번은 호입니다. 삼 번은 어, 뭐 아롱 서반 형태로 보이는데요. 어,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. 일 번부터. 자, 일 번이고요. 일 번 길이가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옆폭은 영 점 오, 어, 그 다음에 이빨이 수는 하나, 여기까지 하나, 둘, 셋, 네 이파리입니다. 네 입장. 자, 이게 극황이에요. 극황. 이렇게. 네. 극황이고, 이 끝에 데미지가 좀 있습니다. 음. 얘는 중투호입니다. 중투호. 어, 전입장 걸쳐서 잘 보이거든요. 이렇게. 자, 확대를 좀 해볼게요. 예, 여기는 이제 극황이 아닌데 이 입장이 극황이에요. 제가 뭐 아가씨도 아침에 소개를 해드렸지만, 자, 이렇게, 예, 소개를 해드렸지만, 어, 신화 때는 그냥 유백 형태로 나오다가, 아, 가을쯤에 에, 극황으로 이렇게 발색이 되는 거를, 아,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얘가 실물 색감이 이 정도고, 근데 이제 영 점 오, 옆폭 영 점 오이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음, 확실한 중투죠. 중투호. 자, 이렇게 뿌리 상태 이렇고요. 이거 생강근을 떼놓고 왔기 때문에 가격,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. 그 다음에 음, 이번 춘란은 지금부터는 분에 올려서 보내는 게 아니고 바로 이 춘란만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딱 이 정도고요. 뿌리 뭐 잘 내렸네요. 세 가닥이면 뭐 충분하죠. 일 번 판매가 십오만 원입니다. 이제 제가 이 다 그 생강근을 달려서 왔으면 조금 더 가격이 높을 수 있는데, <laughs> 예, 생강근을 좀 떼어놓고 갔기 때문에, 예, 좀 그렇습니다. 자, 이쪽 이파리 볼까요? 예, 여기 중투 확실합니다. 이렇게. 예. 자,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일 번. 이 번은 자, 음, 영 점, 폭이 영 점 칠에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음, 새 이파리고요. 새 입장. 그 다음에 얘도 역시 생강을 떼놓고 왔기 때문에, 예, 가격을 좀 저렴하게 했어요. 자, 그러면 무늬를 한번 볼까요? 이렇게 확대해서, 어, 호 무늬가 잘 들었어요. 뭐 반성호도 보이고 확실하게 이제 호 무늬가 이렇게 완전히 잘 보이죠. 예, 속 입장도 보입니다.
속입장도 호가 잘 보이죠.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중투로 터져 줄 만한, 터져 줄 걸로 보입니다. 예, 이 정도. 그 다음에 음, 이게 목대 여기 벌브 부분도 살짝 익었죠. 예. 자, 축소해서 다시 이렇게, 아, 실물 요 정도. 예. 얘는 이 번 판매가 칠만 원입니다. 칠만 원. 제가 생강을 떼놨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올려봅니다. 삼 번은 음, 이제 사이즈부터 말씀드리면 영 점 팔에 십일 센티미터. 어, 입장 수도 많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입장인데요. 확대 좀 볼게요. 자, 이제 뭐 살짝 아롱이처럼도 보이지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아롱이는 여기 아니에요. 제가 생, 제가 평소에 아롱이가 아니거든요. 이건. 음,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제가, 음, 얘는 서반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제 이제, 어, 개인적으로, 어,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서반으로 갈 것 같고요. 지금 실물로 이제 색감을 이제 보여드리면 딱 요 정도, 딱 요 정도거든요. 그 다음에 반성이에요. 예, 반성, 서반성, 네, 서반성. 자, 이렇거든요. 이렇게. 음, 입변이고요. 뭐 잎끝도 둥그스름하네요. 자, 얘도 역시 생강근이 없어요. 그냥 뿌리는 튼실하고, 예, 목대가 굵고. 자, 이렇게 해서 얘는 판매가, 어, 팔만 원 하겠습니다. 팔만 원. 어, 일, 이, 삼 번 이렇게 소개해 봤습니다. 어, 좀 저렴하죠. 뭐 생강근을 <laughs> 떼놓고 갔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저는 또, 어, 전화 문자 주시고, 어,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.